2023년 3월 모의고사 고등학교 2학년 40번에 해당하는 지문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 young child, 어린애가 may be puzzled, 혼란스러울 수 있겠어요. 어떨 때? When asked to distinguish. 자, asked라고 나온 거 보면은 일종의 분사구문이 나오고 있긴 해요. 수동분사구문이죠. 자, 접속사가 남아있는 수동분사구문인데 asked to distinguish. 요청받을 수 있겠어요. 뭐 하라고? 자, 구분하라고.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거는 asked to라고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제 요구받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근데 물어보는 거 아닙니다. Between the direction of right and left. 오른쪽과 왼쪽의 방향 사이, 방향을 구분하라고 요청받으면은, 요구받으면 혼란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But 하지만 그 같은 아이는요, have no difficulty. 어려움이 없어요. In determining. 자, 알아는데, 구분하는데. determine은 보통 이제 결정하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많은데, 훨씬 더 많은 경우에 그냥 알아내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the directions up and down or back and front, 위나 아래 혹은 앞이나 뒤의 방향을 알아내라고 하는데 알아내는 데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자, 보통 have no difficulty 할 때 뒤에 in은 많은 경우에 생략을 합니다. 자, 오히려 제 경험상 in을 넣는 게 잘못됐다고 보는 경우도 존재해요. 여기서 이제 그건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한데 어쨌든 in은 여기서 생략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과학자들은요, 제안합니다. 주장합니다. that절 이하라고요. 길게 이어지죠. This occurs, 이것이 발생하는데 because although, 자, although, because하고 또 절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 그 안쪽에서 비록 우리가 경험하지만 3차원을, 세 개의 차원을 경험하지만 only two, 오직 두 개만이 has strong influence, 큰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우리의 진화에다가. The vertical dimension as defined by gravity. 자, 중력에 의해서 정의되는 라고 해서 이제 분사구가 연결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제 vertical은 수직적이죠. 이제 두 가지 이제 차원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거죠. And in mobile species. 말 그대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움직일 수 있는 종에게 있어서 앞과 뒤의 차원은 뭐뭐로 정의된 거예요? As defined by the positioning of the sensory and feeding mechanisms. Positioning은 배치고요. 무엇의 배치예요? 감각 내지는 이제 먹이 섭취 메커니즘에 따른 이제 그런 배치에 의해서 정의되는 앞과 뒤의 차원, 이 두 가지가 우리의 진화에 영향을 끼쳤다라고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세 가지 차원 속에서 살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건 두 가지 차원인데 하나는 위냐 아래냐라고 하는 것이고 다른 거는 앞이냐 뒤냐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말이 길긴 한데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앞뒤랑 혹은 위아래가 우리한테 중요한 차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우리의 어떤 이제 이런 것들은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식인데 어떤 인식이에요? 수직 대 수평. 가까운 것 대 이제 먼 것. 자, 그리고 the search for dangers from above or below. 자, 어떤 위 혹은 아래에서부터의 위험에 대한 탐색. 그러한 인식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거죠. However, 하지만 왼쪽과 오른쪽의 축은요, is not as relevant in nature. 자연에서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Relevant 여기서 중요한 내지는 의미 있는. 그다지 의미 있지 않다. 그래서 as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그래서 그다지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다지. 자, 그다지 의미 있지는 않다. A bear. 곰은요, equally dangerous. 똑같이 위험해요. 왼쪽에 있든 오른쪽에 있든. 하지만 이것이 거꾸로 있다면 그다지 위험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in fact, 사실 자, when observing a scene containing plants, animals, and man-made objects such as cars or street signs. 어떤 장면을 관찰할 때요. 어떤 장면을 관찰하는 거냐면은 자, containing 해가지고 이제 현재 분사구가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자, 식물이나 동물 그리고 인간이 만든 물체예요. 자동차라든지 어떤 표지판이라든지 그런 것을 관찰할 때에 we can only tell. 자, 여기서 tell은 이제 말한다기보다는 이제 안다, 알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when the left and right have been inverted if we observe those artificial items. 자, 여기는 해석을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만약에 이제 그런 이제 인공적인 물건들을 관찰한다면 왼쪽과 오른쪽이 뒤바뀌었는지를 only tell, 겨우 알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only tell 이렇게 해석할 때는요, 그냥 이제 겨우 알아내다.
그래서 여기서 when부터 inverted까지 이 부분이요. 자, tell의 목적어인 거예요. 자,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이 뒤바뀌었을 때를 겨우 알아낼 것입니다. 인공적인 걸 본다면. 그러니까 어떤 여러 가지 자연의 물체들을 보고 어떤 경관을 볼 때 그 사진이 왼쪽 오른쪽이 뒤바뀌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다지 이상함을 우리는 느끼지 못해요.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죠. 하지만 그게 거꾸로 뒤집혀 있다면 누가 봐도 이상한 게 느껴지죠. 자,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이제 인간의 공간 인식에 있어서 이제 왼쪽 오른쪽은 생각보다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니었고요. 사실 위아래라든지 앞뒤라는 게 더 중요했다라는 걸 설명해 주는 부분이 됐고, 마지막 7번 문장의 이 부분을 따로 알아두지 않으면 해석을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제 이게 목적어에 해당한다. when절이 목적어에 해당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러 가지를 포함하고 있는 경관을 관찰할 때 우리가 인공적인 물체를 본다면 그것이 왼쪽과 오른쪽이 뒤바뀌어 있을 때를 겨우겨우로 알아낼 수 있다. 그러니까 잘 못 알아낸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제는요. 우리의 공간 지각은 위, 아래, 앞뒤를 잘 인식하지만 좌우 인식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어떤 진화적인 것 때문에. 자, 그런 식으로 이 지문 자체를 잘 이해하시면 자, 전반적인 해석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이제 문법적인 어떤 구조 같은 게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없어요. 이제 복잡하기만 할 뿐 잘 이제 해석이 안 될 정도로 요상하게 꼬여 있는 게 조금 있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이제 3번 문장에 있어서 뭐 as defined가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다든지 하는 건데 그냥 as 무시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 지문에서 나타나는 as들은요. 딱 보면은요. 뭔가 자꾸 껴있긴 한데 없애버리면 해석이 정말 정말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무시하시고 잘 해석하시면 되고요. 사실 이제 여기 5번에 있는 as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문법적으로 사실 그렇게 복잡한 거는 없어요. 뭐 such as는 남겨도 되겠죠. 얘는 없으면 안 돼요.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지문 설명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